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CW디테일링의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어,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세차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옆에 구독자분이 오셨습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른여섯 살이고요. 그 서울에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근처에 방문을 했다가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세차를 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어, 처갓집이 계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셨고, 제 채널을 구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그 차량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이제 처음으로 구독을 하게 된 게 그 사망한 광택들 살리시는 걸 보고 아, 조금 많이 내공이 깊으신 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주기적으로 영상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예, 광택. 어, 그럼 차는 평상시에 관리는 어떻게 하시죠?
어, 보통은 이제 손세차를 하려고 노력은 했으나 이제 결국은 예, 기름을 넣을 때 세차를 하는 걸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서. 네. <laughs> 지금 차, 세차를 안 하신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얼마나 됐죠?
네, 지금 정확히 딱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아, 서울 쪽에는 눈이 와오나요, 지금?
오늘 제가 내려올 때 눈이 어제 굉장히 좀 많이 내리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어, 일단은 뭐, 일단 저희 가게에 있는 용품으로 같이 한번 세차를 한번 해보고요.
네.
어, 외부 쪽으로 해보고, 그 다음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뭐 중간중간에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되고, 일단 차 상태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세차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입차 특성상 휠 분진이 많아서 어, 휠 클리너로 휠 먼저 세척을 하고, 어, 전체적으로 에이피씨 뿌리고, 그 다음에 폼랜스 치고, 어, 바디 씻고, 어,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I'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 but you don't care, you're unaware. Keep moving like the scars aren't even there. It's in the air, like a blazing flare. Don't stare, 'cause the flames will burn us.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I used to kiss your head when you cried for me. Hold your hand while the pain was over. Keep you warm by the roaring sea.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My darling dear, you're never here. When I'm in pain, you hide and disappear.
구독자분이 유막이 많다 하셔서 어, 여기 찍어줘. 여기 물걸레로 이렇게 닦으시면 이런 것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네.
요게 이제 유막. 이게 손으로 하면 힘드니까 오늘은 요걸로 한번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요거 이렇게 딱 눌리시면 돌아가요. 유막 제거제는 한 요 정도 뿌리시고 요거 이렇게 콩콩콩 묻혀요. 아니면 옷에 튀거든요.
네네.
여기 패드에 묻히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힘 주고 눌리실 필요도 없고 얘는 지 알아서 돌기 때문에 딱 된 상태에서 이거만 눌리시면 돼요.
네.
그래서 빈틈 없이 딱 꼼꼼하게 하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Oh, I'm gonna do this on my own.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된 것 같습니다. 유막 제거는 어, 방금처럼 이렇게 뜨는 거 없이 이렇게 고루고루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여기서 보통 분들이 하시는 거 발수 코팅 해주면 더 좋고,
네. 네. 예.
여기 하고 안 하고가 솔직히 비 올 때 운전할 때 차이 많이 나거든요.
네, 많이 나더라고요.
진짜 시야 확보하는 거에서 이제 또 눈 오고 하니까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oh, I'm gonna do this on my own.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조금 불려주고 같이 미트질 한번 하죠.
네.
좀 한, 한, 오, 한 오 분만 있다가. 이제 미트질 한번 해볼게요. 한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 미트는 최대한 물을 많이 머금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손상이 최대한 덜 갑니다. 조심하세요. 옷 베리. 옷 베릴까봐.
아, 예, 버려도 됩니다.
신발을 또 흰 거를 또. 혹시, 혹시, 혹시 저한테 살짝 다 맡기려고 오신 거 아니죠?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위에서부터 뿌려야 이게 아, 두 번 일 안 해요.
네. 예.
지금 이러면 지금 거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서 흥건히 뿌리시고 내려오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대충.
왁스 따로 쓰시는 거 있어요?
어, 그냥 저는 간편하게 물왁스만 썼었거든요.
어, 그러면 저희 가게에서 쓰는 걸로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네.
The rings of Saturn, across the Milky Way, where it's raining diamonds, we'll pretend someday, speaking without words, in perfect harmony. I'll run away with you to another galaxy.
근데 이게 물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는 게 있나 봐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발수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물기 닦을 때도 좀 편하고,
아,
이제 이러고 드라잉 하면 좀 편하죠.
음,
아까 침수했을 때 물이 이렇게 도장면에 붙어 있었잖아요.
네.
그때 닦으려면 잘 안 닦이잖아요.
네.
그걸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나온 왁스.
어,
최대한 에어 가지고 일 차적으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드라잉 하면은 일단 흐르는 게 덜해요.
네.
세차 다 하고 나서 막 흐르면 짜증나잖아요.
Come, come and fly away with me.
이렇게 하고 드라잉 하는데, 저 같은 경우 무조건 젖은 거 써요.
어떻게요?
젖은 걸 써요.
아, 네.
만져보시면 젖었죠. 그러니까 이게 마르면 이렇게 닦으면 타올 기스가 나거든요.
아,
그래서 탈수한 거 있죠.
네.
우리 빨래 빨아서 딱 탈수한 거, 그걸로 하시면 최, 최대한 스크래치 없이 할 수가 있어요. 그걸로 이렇게 닦으시, 가볍게. 이게 닦으면서 제일 기스가 많이 나거든요.
아,
그래서 무조건 젖은 거.
We're soaring a thousand views.
여기서 닦고 한번 보실래요? 빗자국 쫙 있죠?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이거 한번 찍어줘. 음.
이렇게 빗자국 쪽 보이는 거. 어. 이게 광택, 싱글 광택을 내서 또 생긴 것들이에요. 이렇게. 중고차 매장에서 근데 차 입고되면 무조건 광택을 내니까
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차 개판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빛 딱 반사되는 거 보이나? 여기서 딱 보면 보여요. 보이죠, 이거? 쫙. 이때 싱글 광택 자국입니다. 딱. 막 빛 울렁울렁 거리는 거죠.
속상하다 그러지 마.
음. 이, 이게 많으면, 예, 보이죠?
음, 그, 그 뭐지?
내 영상 보면 이런 거 많이 있, 있거든.
그 오렌지 뭐, 뭐라고 하셨었죠? 그 샌딩 광택 하시는 영상에서 알려주셨었어요.
예, 오렌지 피. 이거 홀로그램이라거든요.
음, 비춰보니까 심각하네요.
심각하죠. 이것만 없어도 차 엄청 깨끗해 보이는데. 근데 중고차 사오시는 분들은 차는 대부분 다 이래요. 어쩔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이 상품화 시키려고 광택을 다 내다 보니까. 그리고 거기 또 단가 싸거든요. 네. 내가 알기로 이 차가 만약에 매매상 들어가서 광택집 가면은 십삼만 원인가? 이렇게밖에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광택 내시는 분들도 십삼만 원 받고 단가 맞추려면은 하루 종일 못 하잖아요. 어쩔 수가 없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차라리 이걸 안 돌리고 글레이즈나 이런 걸로 한번 덮어주는 게 나중에 차 사는 사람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래 하면은 나중에 차 사는 사람은 무조건 광택 내야 돼요. 네, 이거는 박,
얘네는 따로 제품으로, 그러니까 돌빵 말고 뭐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지워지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
네, 페인트 클렌저라고 만약에 안 지는 애들은 그대로 해야 되고요.
네. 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박혔어요, 도장에.
아, 먹고 들어갔네.
네, 아예 도장에 박혀버려서 이런 애들은 광택을 내도 안 돼요.
네. 아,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애들은 안 되고, 그 말고 뭐 나무 송진이라든지 찐득한 거 있죠.
네네.
그런 게 안 지면 페인트 클렌저 요즘에 그 많이 쓰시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피 이십일 에스
음,
이런 거 사셔가지고 그 스펀지 같은 거 있죠.
네.
네. 문질르셔가지고 하면 웬만한 건 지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 안 지는 애들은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깊게 다 박힌 거예요.
아하. 바뀐 거구나.
예.
아, 그럼 요런 정도나 지워지는 거고, 예.
예, 예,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저요.
이런 애들이 안 지워지는 거고.
쉬워진 것 같은데요?
예.
네.
이런 거는 이제 지는데
어. 오.
이런 애들은 안 져요.
네.
어, 바뀌었어. 여기서 차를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카나우바 왁스를 바르면 깨끗해져요.
아, 네.
얘들이 조금, 아주 조금 이런 swirl들을, 예, 가려주기 때문에 조금 더 광이 나요.
가려주는.
바르면. 여기 와서 딱 보면 조금 보여. 조금 색감이 조금 짙어진 느낌.
네. 맞아요. 약간 뿌연 세월이 좀 많이 없.
예, 좀 깨끗하게 보이고 싶으면 이런 류들의 왁스를 좀 해주면 색감도 좀 진해지고, 그거 아니면 이거보다 더 많이 덮는 애들이 이제 글레이즈였거든요.
음. 아, 아까 말씀하셨던 거, 네.
예, 여기서 글레이즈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런 카나우바류들로 올리면 득강할 수 있죠. 득강. <laughs> 음. 디테일링 하시는 분들은 그런 맛으로 해요.
오,
그 다음에 마무리는 타이어. 차가 깨끗한데 타이어가 또 광이 안 나면은 간지가 안 나잖아요.
마지막 마무리를.
타이어 바를 때는 그리고 되도록이면 물이 없는 게 좋아요.
네. 아, 없는 상태에서.
예, 물이 있으면 얘들이 잘 안, 안 발리거든요.
아,
물이 없는 상태에서 발라야 또 오래 가고. 지금 이제, 이제 세차가 다 끝났는데 세차를 다 하고 나니까 스크래치가 엄청 많습니다. 어, 차주분께서 중고차를 한 달 전에 구입해 오셨는데 전 차주분이 관리를 좀 소홀히 하신 것 같네요. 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지금 이거 보시면 빛 반사되는 거 있죠? 홀로그램. 어, 이런 거 이게 좀 많아요. 여기도 있고. 그래서 차주분이 속상해 하십니다. 여기도 있네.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 깨끗한데 자세히 보면 조금 흠집이 많네요. 자, 이제 어, 구독자분하고 세차를 다 끝냈습니다. 어, 구독자분은 오늘 또 흰 운동화를 신고 오셔가지고 제가 뭐 여러 개를 많이 해보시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옷 베리실까봐 제가 좀 해드렸고, 오늘 같이 뭐 지금 한 뭐 한, 한 시간 어, 좀 넘게 동안 같이 세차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 세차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 그동안 몰랐던 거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셔서 배웠고요. 네, 차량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차주분이 이제 관리를 한 게 아니고 전 차주분이 하시다 보니까 어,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 제가 봤을 때 뭐 글레이즈라든지 말씀드린 부분을 조금 보강하면 충분히 깨끗하게 잘 관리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아까 계속 <laughs> 차 스크래치 보시고 멘붕 좀, 네, 멘붕 와가지고.
<laughs> 아, 자꾸 보이더라고요. 예.
근데 앞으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깨끗하실 것 같아요.
음.
어, 참 시간 되시면은 글레이즈도 한번 해보시고 페인트 클렌저도 하고, 아까 페인트 클렌저만 해도 차 깨끗해지잖아요.
예.
그거 한번 하시고 하면 어느 정도 만족감 충분히 느끼시고. 오늘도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컨텐츠 한번 해봤고요. 멀리서 서울에서 오셔서 뭐 조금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어, 뭐 케미컬로는 케어가 안 되는 <laughs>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해주세요.
구독.
이렇게 <laughs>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입니다.
Give me.